예, 이번 시간에는 일반 전표 입력에서 적요 입력 방법과 주의해야 되는 점 간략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1월 3일 날 출금전표, 구분은 출금전표입니다. 자, 계정 과목은 접대비인데 계정 코드 모르시면 접대라고 코드를 안에다가 입력을 하신 다음에 접대비 코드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813번 접대비. 거래처 플러스 키를 누르고 연준이라고 치겠습니다. 그래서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적요 부분입니다. 적요 부분은 뭡니까? 적요를 입력할 때는 내장되어 있는 1번부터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적요를 코드를 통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적요를 직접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커서가 있는 데에서 보시면 적요 코드를 입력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F2번 도움창을 통해서 할 수가 있고, 등록되어 있는 적요는 수정키는 F8번으로 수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정해서 사용할 거냐, 아니면 수정해서 등록을 미리 할 거냐, 아니면 등록된 코드로 사용할 거냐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요가 1번 적요를 사용한다라고 하면 신용카드 등 사용 일반 접대비다. 금액 30만원 뭐 이렇게 등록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때 이제 적요를 등록을 하실 때 주의하실 부분은 적요의 내용 중에 결산이나 부가가치세 신고 또는 법인 개인 소득세 조정과 연결되는 적요의 경우에는 고정적요를 이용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적요는 이제 고정적요 코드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그 적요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계정 과목의 성격이 가지급금이나 가수금인 계정인 경우에 적요 입력할 때 주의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적요는 가지급금 인정이자 조정명세서 법인 조정할 때요. 이 조정명세서 작성할 때 가지급금 적수를 계산해야 되는데, 적수는 인별로 계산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적요를 1번, 4번, 2번, 5번, 3번, 6번 인별로 이렇게 등록을 해주셔야 규칙적으로 사용을 해주셔야만이 이 부분을 정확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도 마찬가지죠. 제가 앞에서 방금 그러니까 사례를 들었던 것처럼 접대비 계정 적요는 반드시 내장된 적요 번호를 활용을 해달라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접대비에 신용카드 등 사용 접대비를 신용카드 사용했으면 반드시 1번 코드로 사용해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부분은 이제 접대비 조정 명세서 관련되는 부분에서 제가 한번 사례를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우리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을 설명을 드릴 때 뭡니까? 법인 세무조정에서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과목별 세무조정에서 접대비 조정 명세서 쪽에서 내용을 한번 확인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죠? 1번 코드를 사용한 경우와 안 한 경우의 차이점에 대해서 그러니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적요를 사용할 때는 고정적요와 그렇지 않는 적요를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자, 고정적요를 잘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회계관리 쪽의 기초정보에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이라고 있는데요. 자, 관련되는 계정과목 813번 개정을 보시게 되면 하단 부분에 고정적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적요는 반드시 수정하지 않고 코드 번호로 사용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134번 가지급금입니다. 가지급금 개정도 마찬가지로 하단 부분에 고정적요라고 해서 1번, 4번, 1번, 4번 나오죠. 대표이사 관련되는 가지급금은 1번, 4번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요약해서 말씀드렸죠. 가지급금 관련되는 부분은 인별로 하는데 1번, 4번은 대표이사 거다라는 그런 우리 프로그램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 갑이사나 을사원인 경우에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2번, 5번은 갑이사 거다. 을사원은 3번, 6번이다. 뭐 이렇게 짝을 지어서 사용하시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적요를 사용하실 때에는 고정적요와 일반 적요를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적요를 등록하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요를 등록한다라고 하면 F8번 적요 수정이라고 있죠. 적요 수정을 통해서 보시면 빨간색 적요와 까만색 적요를 볼 수 있는데, 빨간색 적요는 뭡니까? 그 고정 적요를 의미하는 거고요. 까만색 적요는 일반 적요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13번에 우리가 하나 등록한다면 13번 농어민 관련되는 그러니까 농어민 관련 구입 접대비 뭐 이렇게 등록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면 13번 적요를 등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접대비 같은 경우에는 워낙 접대비 적요가 많다 보니까 11번째가 넘어가면 사실은 접대비 내용을 확인하기가 어렵죠. 적요 내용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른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복리후생비 811번입니다. 복리후생비 적요 같은 경우에 1번부터 8번까지 적요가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적요 수정을 한번 눌러보시면 전부 다 까만색이죠. 까만색이다 보니까 사용하는 적요와 아닌 적요를 구분해서 등록해 주셔도 됩니다. 여기에 보면 건강보험료 있고요. 임원 피복비 뭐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적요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수정하셔갖고 일직료 숙직료는 우리 회사는 없다. 우리는 자주 쓰는 게 직원 회식 회식 관련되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 회식이 이미 등록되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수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직원 회식비로 이렇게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 자, 이제 금액을 입력하는 부분이죠. 금액을 입력할 때 예를 들어서 12만 3,520원이다, 560원이다 라고 하면 숫자를 전부 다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죠? 입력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다. 복리후생비로 100만 원이 나갔다라고 하면, 자, 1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그러니까 100만 원을 입력할 때 뒤에 0을 입력할 때는, 자, 이렇게 입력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0을 하나하나 해서 6번을 입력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지 않고, 자, 1을 누른 다음에 플러스 키를 누릅니다. 플러스 키를 누르면 1000 단위로 플러스 키 0이 그러니까 6개가 두 번 누르면 6개가 자동으로 붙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금액을 입력할 때는 동그라미가 많을 때, 0이 많을 때, 숫자 0이 많을 때는 플러스 키를 이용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입력을 하는데 엔터 엔터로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자, 엔터를 입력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위에 줄이 바로 복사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지금 엔터 엔터로만 넘어왔는데 바로 위에 3일자가 3이 됐고요. 출금전표로 계정과목 그대로 복사가 됐고요. 자, 거래처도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자, 적요도 그대로 복사가 되죠. 금액만 복사가 되지 않습니다. 금액은 별도 중요하기 때문에 별도로 입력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처는 코드를 부여해야 되는 경우에는 플러스 키를 누르고 엔터 키를 누르면 거래처 코드까지 복사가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예를 들어서 대체전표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대체전표로 해서 100만원 등록을 했습니다. 등록을 했고요. 예를 들어서 대변의 보통예금에서 신한은행 통장에서 100만원 이렇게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100만원이 나오면 대체전표인 경우에 차변과 대변이 일치하면 대차 차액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잘못 입력해서 예를 들어서 95만원을 입력을 했다 라고 하면 대체 오류가 나타나죠. 오류가 나타나는데 이런 케이스에는 차액이 생기면 커서를 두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대차 금액을 맞춰준다라는 겁니다. 그죠? 스페이스 키로 누르게 되면 대차 금액을 맞춰줍니다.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95만 원이 나갔는데 복리후생비 금액이 틀리다라고 하면 복리후생비에 커서를 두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게 되면 커서에 있는 부분의 금액을 대차 오류로 해서 차액을 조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100만 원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대차 오류는 하단 부분에도 차액 금액이 나타나지만 상단 부분에도 대차 차액이 나타납니다. 이런 경우에 수정해야 되는 금액란에다가 뭡니까? 커서를 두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게 되면 대차 오류 금액을 자동으로 정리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터 엔터로 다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진행하면 그 위에 바로 위에 줄에 대한 내용들이 자동으로 복사가 되는데 거래처가 있는 경우에는 거래처 코드는 복사가 되지 않고 거래처 명만 복사가 됩니다. 이런 경우에 코드까지 같이 복사하려고 하면 플러스 키를 누르고 엔터를 치면 거래처 코드까지 자동으로 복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적요 입력과 금액에 대한 부분 설명을 드렸습니다.